오늘 성경의 본문 말씀, 예수님께서 디베랴 호수, 갈릴리 호수라기도 하는데요, 이 디베랴 호수에 와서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만나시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만나신 이 만남은 어떤 만남일까? 미래의 베드로의 삶을 결정해버리는 바로 운명적인 삶, 이것을 부여하는 베드로와의 예수와의 만남이 오늘의 만남입니다. 과연 베드로는 어떻게 변화될 것인가? 어떤 사람으로 그의 삶을 죽기까지 살아갈까? 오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부활하신 예수님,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 부활하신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되신 예수님께서 이 베드로에게 찾아왔을까? 베드로는 죄인 아닙니까? 베드로는 자기를 배신한 사람 아닙니까? 결정적일 때 예수님께서 가장 필요로 할 때에 위로해 주지를 못하고 자기만 살겠다라고 예수님에게 등 돌려가지고 배반해버린 사람이 베드로 아닙니까? 이 베드로, 이 배신 때린 사람을 왜 예수님께서 갈릴리 디베랴 호수까지 찾아가셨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무척 섭섭한 면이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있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 바로 이 배신해서 섭섭을 당했을까? 베드로가 예수님 배신, 그리고 한참 예수님 위로가 필요할 때 도망가 버릴 때 때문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섭섭하셨나? 그런데 배신한 것보다 더 베드로에게 섭섭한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것은 무엇일까요? 그는 배신해서 죄인이 됐는데 이 죄인 돼가지고 이제 내가 물고기나 잡으러 가자 그물을 짊어지고 디베랴 호수로 가버린 베드로가 더욱더 예수님의 마음을 화나게 하고 예수님을 섭섭하게 했습니다. 베드로 그는 예수님 앞에 배신했기 때문에 죄인이란 얘기예요. 누구보다 잘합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바로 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거룩하신 예수, 다시 사신 예수, 예수는 표적을 행하시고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로서 위대한 분이시기 때문에 나와 같은 배신해버린 사람 아무리 찾아간다 하더라도 예수님께서는 나 같은 사람 상대도 해주지를 않으실 거야 라는 생각에 자기는 죄인이다 단정해버리고 그저 고기 잡으러 바닷가로 그물을 들고 가버리고 말았습니다. 바로 이것이 예수님께서 더욱더 화나게 하고 예수를 화나게 하고 바로 예수님께서 섭섭함을 베드로에게 더 느끼셨을 거예요. 베드로 죄를 지었으면 예수님한테 가야 되지 않습니까? 베드로 자기가 등을 돌렸다면, 배신을 했다면 예수님 앞에 와가지고 더욱더 잘못했습니다. 제가 살기 위해서 그랬습니다. 예수님 그때는 어쩔 수가 없는 거 예수님도 알죠. 그렇게 하면서 예수님 그랬습니다. 이제는 예수님 앞에 회개합니다. 그러니 나 잘못된 거 용서해 주십시오. 이렇게 찾아올 수 있는 베드로 아닙니까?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 앞에 베드로는 자기가 미리 단정을 해. 예수님을 그럴 거야. 상대도 해주질 않을 거야. 단정해버리면서 그저 나는 죄인 아니요. 철판 깔고 나는 배신한 사람 아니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물고기나 잡으러 가지. 회개하는 것을 포기해버리고 물고기 잡으러 가버린 베드로, 바로 이 베드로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무척 마음 아파했을 것입니다. 죄를 지었으면 회개해야지. 죄를 지었으면 씻음을 받을, 죄를 지었으면 용서를 받아야죠. 죄를 지었으면 나는 죄인이다 단정하고 죄인으로 더욱더 죄 속에 세상 속에 세속으로 빠져가지고 살아가 버리는 것. 나는 죄인 아니요. 그러니까 더 죄를 지어버리려고 하는 것. 바로 이것은 사람을 더욱 좌절시키고 사람을 더욱 파멸로 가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를 지었으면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해야 합니다. 회개하지 않는 죄는 어떻습니까? 죄를 회개할 때까지 끝까지 따라다녀요. 죽을 때까지 회개를 하지 않으면 죽을 때까지 따라다니는 것이 죄들한 얘기예요. 왜 이렇게 이 죄를 지어놓고 슬프게 아픔 속에 같이 죄와 함께 살아갈 필요가 있겠습니까? 죄를 지었으면 용서받고 회개하고 그래서 깨끗한 마음으로 새롭게 출발을 해야죠. 죄는 회개할 때까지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회개하십시다. 사람들한테도 죄를 짓고 사람들한테도 실수를 하면 이렇게 마음이 아픈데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 죄를 지었을 때 우리의 마음이 평안하겠는가? 얼마나 무겁고 괴롭고 슬픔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가? 성도 여러분, 지은 죄를 회개하십시다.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아가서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총 속에 기도함으로 내 영혼을 씻어주십시오. 내가 이러이러한 잘못, 이러이러한 부족한 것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보혈로 깨끗이 씻어 정결한 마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받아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회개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어떠신 분입니까? 자비하신 예수님 아닙니까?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에 가만히 읽어보면 베드로 앞에서 엄청나게 쌀쌀맞게 찬바람 소리가 도는 그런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그러면 저 사랑받는 제자 어떻습니까? 예수님 앞에 쭈물쭈물 나를 따라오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저 사랑받는 제자 저기는 어떻습니까? 라고 얘기를 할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를 하십니까? 오늘 제일 마지막 말씀, 그가 그를 머물게 할지라도 너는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엄청나게 쌀쌀한 말씀을 예수님께서 쏟아 주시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예수님께서 자상하시는 예수님, 자비가 풍성한 사랑이 지글지글하신 예수님께서 이 베드로에게, 베드로 혼자만 있는 게가 아니라 오늘 성경 말씀 21장 1절 2절 말씀에 보니까 베드로 외에 여섯 제자들이 함께 있어요. 베드로, 야고보, 그리고 또 그 형제, 그리고 또 도마, 디두모, 그리고 또 다른 두 제자가 함께 있었더라. 그런데 왜 유독 베드로에게만 이렇게 쌀쌀하게 예수님께서 초점으로 베드로에게 말씀을 하고 계실까? 티베리아 차가운 새벽 공기, 어두어두해진 이 새벽 공기, 바로 이 속에서 너희들이 잡은 고기로 숯불을 구워가지고, 숯불로 구워가지고 제자들에게 주며 베드로에게 주면서 너는 나를 따라. 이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너는 나를 따라. 그가 머물게 하든 가게 하든 상관하지 말고 넌 나를 따르라. 이 얘기를 오늘날 언어로 바꿔보면 어떤 언어입니까? 너나 잘하세요. 걔 생각 말고 걔가 오든 가든 간에, 요한이 오든 가든 간에 너나 잘하세요. 너나 잘 따르고 너희를 잘하세요. 바로 이것이 예수님의 말씀 아니겠습니까? 왜 이렇게 베드로에게 찬바람 불도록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베드로의 태도가 좋지를 않았기 때문에 야, 너 잘해! 라고 예수님께서 책망을 하시면서 말씀을 하셨을까? 예수님께서 아주 중대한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데 이 베드로가 쭈물쭈물하고 정신이 분산되니까 야, 너는 상관하지 말고 다른 거 상관하지 말고 내 얘기 잘 듣고 나를 잘 따라. 바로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을까?
아니면 예수님의 베드로의 엄청난 기대감이 있고 사랑을 많이 하는 베드로이기 때문에 이 베드로의 기대가 넘쳐가지고 사랑을 풍성히 내려주는 방법으로, 예수의 방법으로 베드로를 사랑해서 너는 나를 따라 라고 말씀을 하셨을까? 아니면 베드로에게 베드로의 운명을 가를 만큼 엄청난 사명을 주시기 위해서 너는 상관하지 말고 나를 따라 라고 말씀을 하셨을까요? 바로 이 베드로에게 엄청난 중차대한 사명이 지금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 새벽에 쏟아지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제 승천하시기 직전에 제자들을 만납니다. 베드로를 만납니다. 이제 승천해버리면 예수님께서 이 갈릴리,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계시지 않고 예수님께서 지상에 계시지를 아니하는데 이 지상 계시지 아니한 이 속에 내가 베드로 너에게 명령을 한다. 내가 없는 때 너가 나의 일을 다하라. 엄청난 중차대한 사명을 부여하기 위해서 너는 상관하지 말고 너는 나를 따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주십니다. 베드로, 너는 지금 물고기나 잡을 때가 아니야. 너는 지금 그물을 들고 갈릴리 호수로 다닐 때가 아니야. 너가 왜 이렇게 3년씩이나 교육을 받고 이렇게 나를 따라다녔게? 너가 예수 내가 했던 그런 모든 일들 다 알 거 아니냐? 그 사명, 너에게 특별한 사명이 있는데 너가 그 사명을 하기 위해서 너는 나를 쫓아와야 돼. 너는 앞으로 젊어서는 네 원하는 대로 가고 젊어서는 네가 하고 싶은 거 다 했는데 늙어서는 네 원하는 대로 가지 아니하고 남이 너를 띠띠고 두 팔을 들게 해서 내를 데리고 갈 거야. 너는 나를 따라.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나를 따라. 바로 이 엄청난 사명을 베드로에게 주시고 있습니다. 너는 이제 내가 승천할 때에 내가 했던 것을 이 백성들한테, 내가 승천하고 이 땅에서 없을 때에 내가 너에게 너가 본 바에 모든 그런 복음 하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바로 이 예수의 일을 너가 해야 해. 예수께서 하신 일은 하나님의 일. 하나님께서 예수를 빛으로 이 세상에 보내셨는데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은 어떤 일입니까? 하나님의 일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어떤 일이었습니까? 바로 이 베드로가 했던 일, 세상에 빛으로 오십니다. 빛으로 와가지고 어둠을 다 물리치십니다. 병 고쳐주십니다. 아픈 사람들 낫게 해주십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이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으로 천국의 복음 말씀을 주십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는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역사해 주십니다. 그리고 또 이 죽었던 사람마저도 다시금 살게 해 주십니다.
바로 이 하나님의 일을 예수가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으로 예수를 보내서 하나님 일을 하게 하셨는데, 이제 내가 승천하면 네가 나의 일을 해야 해. 내가 했던 일을 너가 해야 해. 바로 이 내가 했던 일이 하나님의 일이야. 너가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해. 너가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하셨나? 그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살아나셨다. 예수가 소망이다. 바로 예수를 너가 증언해야 해. 아프고 힘든 모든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생명을 얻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너가 증인이 돼야 해. 너가 이 땅에 많은 사람들, 바로 그 사람들 보혜사 성령의 역사해 주실 때에 바로 이 성령의 역사심 받고 능력 받아가지고 네가 예수님 대신 많은 사람들을 위로해야 해. 바로 이 엄청난 사명, 예수의 일, 하나님의 일을 베드로에게 주시기 위하여 너는 나를 따르라 말씀 주셨습니다. 베드로는 어떻습니까? 베드로, 그 후에 그는 어떠한 삶을 살아갔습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베드로 만나주시고 베드로는 앞으로 죽을 때까지 예수님 복음 증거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백성을 사랑하고 그러면서 또 하나님의 교회를 봉사하고 예수 그리스도 헌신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베드로가 되었습니다. 베드로는 교회의 핍박을 받으면서도 교회의 지도자가 됩니다. 그는 감옥에 들어갑니다. 그는 많은 믿음의 성도들에게 희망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지고서 세상 많은 사람들에게 증인이 됩니다. 핍박한다 하더라도 증인이 돼가지고 예수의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렸습니다. 바로 이 베드로 예수님 만나고 그 앞으로의 삶 죽을 때까지 운명적으로 예수를 증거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베드로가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왜 이 부여교회에 나오셨습니까? 왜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이 부여교회에서 예배드리게 하고 매주일마다 모이게 하고 각기 구역예배 그러면서 여러 가지 많은 봉사를 하게 하고 기도회를 하게 하고 모여서 함께 예수 중심으로 살아가게 했습니까?
바로 이 우리를 부여로 보내주시고 부여교회에서 만나게 해주시고 부여교회에서 함께 교제하게 해주신 것, 바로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들에게 부여교회에서 일평생 너의 삶을 다해서 운명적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바의 사명을 다하라. 교회 안에서 성도들과 함께 성도이기 때문에 사랑해야 해. 너희들은 성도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쫓아야 돼. 너희들의 팔로, 너희들의 입술로, 너희들의 눈빛으로, 너희들의 손으로, 너희들의 다리로, 너희들의 언어로 모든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성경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세상 그리고 많은 사람들 만나는 사람 속에 빛이 드러나게 해야 해. 성도들을 사랑해야 한다. 바로 이것을 우리들이 부여교회 안에서 운명적으로 바로 우리 성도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성도들은 어떻습니까? 우리 사는 사람 같은 교회 안에서 이렇게 해서 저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고 끌어내리고 그러면서 아파하고 괴로워하고 그러면서 올라가는 사람 망치질하고 뒤에서 수근수근거리고, 이것을 우리들이 죽도록까지 운명적으로 교회 안에서 해야 하기 위해서 우리들을 보내놨나? 아닐 거란 얘기, 아닐 거란 얘기. 왜 우리를 부여교회로 보내놨나? 사랑하라. 성도들을 사랑하라. 내 백성들을 위로하라. 모든 성도들이 다 함께 사랑하라. 그 사랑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에 봉사하라. 그러면 예수 앞에 헌신하라. 너가 지금 배반을 해버렸냐? 내가 등 돌렸느냐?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 봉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라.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를 위하여 봉사하라. 바로 우리 성도들 어떻습니까? 우리 성도들 교회 봉사 때 봉사하는 사람 따로 있어. 그 돈 받고 봉사하는 사람이 있고, 우리들은 유급 아니니까 봉사 안 해. 그리고 봉사할 사람 유급들이 봉사를 하는겨. 우리들은 여기 왔다 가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다 할 텐데. 바로 이러한 삶을 살려고 우리들이 부여교회 하나님께서 보내주셨을까요? 말없이 봉사하고 헌신하고 그런 분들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나의 작은 봉사 헌신으로 주님의 교회에 드리고 주님 앞에 바칠 때, 예수를 위하여 사랑하고 문지르고 닦고 봉사할 때 예수님께서 이것을 위해서 부여교회 사명적으로 보내주시지 않았을까요?
그러한 삶을 살다가 예수님 앞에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희생, 헌신, 죽으시기까지 충성하면서 하나님 영광 돌리듯이 부여교회 안에서도 모든 성도들이 아름다운 따뜻한 사랑의 말로 봉사하고 헌신하면서 나의 삶 지금까지 평생 봉사를 해보질 않았는데 예수 앞에 하나님 앞에 내가 봉사하겠습니다. 헌신하겠습니다. 그래서 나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겠습니다. 나의 언어, 나의 눈빛, 언어, 나의 손, 나의 발, 나의 다리 모든 것을 통하여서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에 실천하면서 하나님 영광 돌리겠습니다. 바로 이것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 부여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운명적으로 주시는 봉사의 헌신이요 사명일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 아름다운 봉사, 아름다운 헌신이 우리 교회 안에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아래 만나는 사람들마다 기도하고 간구되며 너를 아끼고 너를 사랑하고 예수님 눈빛으로 바라보면서 함께 감사하고 함께 영광 돌릴 때에 바로 우리 교회가 이미 천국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위해 하나님께서 은혜 주심으로 말미암아 천국의 생활을 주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멘이 좀 적어요. 간절히 기원합니다. 그래, 이분 벌어지는데 남들이 할까 싶어서 말도 못하고 아멘. 우리 성도 여러분들, 바로 이런 삶으로 운명적으로 성도들을 사랑하고 운명적으로 아끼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맡기셨듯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베드로가 되세요. 여러분 죽을 때까지 사랑하고 죽을 때까지 봉사하고 나의 힘 다할 때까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아끼고 사랑하는 우리 부여교회 성도들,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왜 우리를 이 땅 위에 건강하게 깨끗한 마음, 영혼을 가지고 태어나게 해 주셨습니까? 아픈 장애인도 보듬어주고 건강한 사람도 더욱더 훌륭하고 아름다운 사람 되게 하라고 바로 우리들을 이 땅 위에 보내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 이제 베드로, 그는 예수님께서 만나주셨습니다. 좌절하고 낙심했습니다. 너 그물 손댈 때가 아니야. 너 바다로 가서 고기나 잡을 때가 아니야. 너는 하나님의 일을 해야 돼. 너는 나의 일을 해야 돼. 너는 사명적으로 일을 해야 돼. 모든 세상 사람, 어둠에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사랑하고 교회에 봉사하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 헌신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위대한 사명을 내가 너에게 준다.
바로 이 놀라운 사명을 행하였던 베드로처럼 오늘 우리 부여교회 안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주실 줄 믿습니다. 서로 성도들을 사랑하라. 바로 이것이 교회 안에서 모든 사람들 사랑하는 것이 우리들이 해야 할 마땅한 성도들이 죽을 때까지 해야 할 나의 너희들의 일이야. 미워하지 마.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기 위해 내가 쓸고 닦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그 사람들이 유급이든 아니든 간에 내 자리에서 내가 열심히 주님의 교회를 위하여 봉사하는 것, 그것이 너의 죽을 때까지 사명이야. 그리고 지금까지는 예수 앞에서 네가 먼저 나타났느냐, 예수 앞에서 너가 너 자랑했느냐, 그것 좀 내리고 예수를 높일 수 있는 사람이 돼. 죽을 때까지 겸손히 예수 앞에 예수를 높이는 사람이 돼야 돼. 너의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해. 바로 이 사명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귀한 운명적인 우리 부여교회에서 만나는 믿음의 모든 성도들 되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은 교회 안에서 서로 미워하고 아파하고 싸우고 질투하고 시기하고 바로 이것 때문에 교회에 나온 줄 알고 착각하는 성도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의 삶, 우리의 믿음의 생활은 우리가 죽을 때까지 성도들을 사랑하고 어둠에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위로하고 소망을 주고 힘을 주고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교회에 봉사하고 예수님께 헌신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라. 오늘 이 사명을 듣는 저희들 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